코코넛.
코코넛입니다. 동남아에 가면 꼭 먹어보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코코넛입니다. 두드려보니까 엄청 단단한 코코넛입니다. 안에 맛있는 코코넛 워터랑 과육이 들어있어서 꼭 깨먹어야 하는 코코넛입니다.
원피스 배너.
바로 후려쳐봤는데 한드로는 끄떡도 없는 코코넛입니다.
오, 아주 단단하구만.
하나, 둘, 세 대 때려줘야 깨지는 코코넛입니다.
으, 오, 오호.
바로 잔에 따라준 다음 마셔봤는데 코코넛 특유의 향이 확 들어오고 끝에는 달달한 맛이 나는 물이었습니다.
네.
뽀얀 코코넛 속살도 먹어보기 위해서 이 과육들을 숟가락으로 살살 끄고 주니까 코코넛 속살이 모였습니다.
어.
바로 먹어봤는데 달달하면서도 약간 밍밍한 맛이 나고 단단한 코코넛 과육이 씹히는 플라스틱 같기도 한 코코넛 속살이었습니다.
음. 음.
베트남 가서 사먹으면 더 신선하고 편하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은 코코넛입니다.
네. 얘래 이 자식아. 예헤.
마지막으로 점수는
짜자잔. 제 점수는요, 이 점입니다.
오 잔 만점에 두 잔인 약간은 아쉬웠던 코코넛입니다.
어.